오십 분이 남았다고? 일 챕터가 아직도 안 끝났다고? 빨리빨리 끝내자. 와, 전기 다 뽑았어요. 이 양아치. 이제 뭘 해야 되는 거지? 일처럼 스위치가 있었다. 어디? 아. 나 안 놀래, 안 놀래. 별거 아님. 이제부터 재미없어질 거임. 어? 여기 불 켜졌다. 아, 씨. 아, 씨. 아, 씨. 아, 씨. 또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응, 다시 불 켜면 돼. 어, 뭐야? 내 옆에 있었어, 씨. <laughs> 내 옆에 있었어. <laughs> 숨어있던 곳에 있었어. 이 도라이 새끼. 아, 루시아, 진짜 나 뭐 해, 뭐 할까? 뭐 해줄까? 내가 뭐 해주면 돼? 잠깐만, 가까이 오지는 말아줘. 너 왜 이번엔 안 사라져? 나 나가라는 거지. 나 나가래, 나 나가래. 나 나가게 해줬어. 아, 됐다. 아, 아, 하이, 루시. 루시 어딨어? 루시야. 루시야. 나한테 이런 이유가 뭐야? 어, 루시야. 너 거기 있구나. 너 거기서 뭐해?
루시야, 가까이 오는 거 아니지? 내가 뭐 하면 될까? 말을 해. 가까이 와주길 바라는 건가? 그래, 거기 있구나. 자, 분명히 뭐 달려들거나 그럴 수 있어. 마음 잡아. 지나가도 될까? 아, 씨. 가까이 안 오고 멀리 가버리네. 아, 진짜 미안한데 나 진짜 진짜 못할 것 같아. 아, 진심 못할 것 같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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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 아, 왜? 일단 가까이 가지 말고 열쇠부터 찾아. 가까이 가면 저 미친년이 날뛰니까 근처로 가지 마. 저 미친년이야. 아, 그런가? 쟤 피해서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저 씨, 만나기 싫은데 진짜. 아, 진짜. 지금부터야. 열쇠를 빨리 찾아. 밝은데 못 오지? 못 오지? 여기 못 오지? 아니, 도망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아니, 많이 왔는데 쟤도 나한테 지금 많이 왔단 말이야. 아, 뭐, 뭔가 주변이라도 밝으면 움직이겠는데. 아, 이거 앞이 안 보이잖아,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하... 아, 이게 뭐가 보여야, 씨, 찾지. 연병할. 카메라 쿨타임도 있음! 나 찾았어, 나 찾았어. 아, 제발 그냥 지나가, 제발. 나 열쇠 찾았어. 어, 앞이 어디지? 어떻게 나가지? 와, 됐다! 아, 씨부레 됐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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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뭔 또야, 이게 뭔데, 뭐, 어, 달려 좀.
아, 제발. 제발. 아, 선생님. 아, 뭐. 아, 아. 뭐, 뭐 할까요? 새 사진을 찍어달라고요? 아, 손님, 이쪽, 이쪽, 이쪽이 더 예쁜데? 옆에가 좋네. 문을 만져봤냐고요? 잠, 잠겨있는데요? 어, 문 사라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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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씨발, 너 왜 거기 있어? 왜 자꾸 너 내 뒤에서 나타나? <laughs> 어, 문 생겼다. 사진을 찍으면 싫어하나? 어? 이거 인형인데? 번거라! 별거 아니겠지? 아, 다시 돌아온 거야? 아, 왜 또 집안이 어두워? 어? 아, 안에 옷장밖에 없는데요? 아, 이거 거의 마라톤 아니야? 일 챕터가 왜 이렇게 김? 아니, 인간적으로 문을 열고 나왔으면 끝내야지. 문 뒤에 문이 또 있고, 문 뒤에 문 또 있고, 문 뒤에 문 또 있는데 거기에 문 뒤에 옷장이 있어. 아, 이거 맞아? 아, 아, 뭐야, 문 사라졌어. 아씨. 갈, 가야겠지? 가는 게 맞지? 아, 내가 안 열어도 되는 거구나. 이러면 좀 괜찮을지도. 아씨. 아!
제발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laughs> 진짜로. 아, 와, 또 불 못 켜? 잠깐만. 이거 아직 안 끝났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건 또. 아, 왜? 열쇠? 턱? 마네킹 턱을 얻었대. 응? 내가 안 열었어. 아, 불이라도 켜주세요. 진짜 제발. 어두우면 안 된다며. 아, 씨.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아, 마네킹이 어딨더라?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laughs> 진짜 미안해. 어디? 예? 인벤토리. 어. 와, 와, 했다. 했다. 어, 뭔데? 어? 가라는 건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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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여기 아까 이런 데가 있었나? 내가 아는 곳이 아닌가? 아, 모르겠다. 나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나 안 할래. 나 그만할래. 알아? 어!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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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어디에요? 왜 다시 돌아왔지? 손톱 자국. 그래, 그래, 그래. 아, 또 옷장이야. 아, 뭐지? 뭐지? 이거 앞이 보여야 뭘 하지? 근데 여기가 어딘데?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서. 문 연 건가? 아, 아. 여기까지 들어갔단 말이지? 옷장문 여니까 죽었어. 어? 여기도 열리네? 뭔데? 아이, 불안한 소리 뭔데?
뭐지? 뭔데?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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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 아, 또 이지랄이야. 아, 아까 그 세 장이잖아. 아까 그 세 장 열쇠 찾는 그 방이랑 되게 비슷한 느낌 들었거든, 지금?
지금부터 열쇠를 빨리
끝으로 가고 있는 느낌은 아까부터 들었어. 아까부터. 아, 다칠 줄 알았다. 씨부레. 어, 옷장 뭐 하다 소리가 들려. 뭐야? 막힌 벽이야? 막혔네? 어? 이게 다네? 아, 옷장문을 열어야 되는구나. 시부레. 하하하하하. 하하, 나는 뭘 찾아야 되지? 옷장문을 다 열어야 되니? 혹시 새 집장만 뭐 그런 느낌인가? 어, 뭐야? 어, 나 생각보다 근육질이었잖아? 어, 아니네? 내가 아니네? 뭔데? 아, 듣기 싫어. 아, 내가 꺼낸 거야, 지금? 뭘 꺼낸 거야? 나 뭐 한 거지?
어, 그림자 사라졌다. 뭐가 막혀 있었나? 아, 판다야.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뭔데, 뭔데? 뭔데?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어? 들고 다녀야 된다고? 여기 판다? 어, 아, 뭐야. 여기 잠겨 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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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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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여기, 아- 여기 아닌가 봐. 여긴가? 아, 제발. 여기 아닌가 봐. 여기 아닌가 봐. 아, 씨. 회전, 회전. 어, 아, 미안해, 씨. 사진 찍고 있다. 오지 마라. 됐다. 아, 미안해. 나 사진 찍고 있어. 어, 나 사진 찍고 있어. 뭔데? 미다지문이야? 아! 음, 역시 열면 안 되는 문이었어. 앞문을. 아, 제발. 어, 됐다.
아, 야, 넌 이 와중에 씻고 싶냐? 샤워가 하고 싶어? 아, 제발 꺼져. 아, 러시아 우리 이제 그만하자. 러시아 우리
Lucy! Supper's ready. Come on up. Lucy?
러시아, 아씨.
Why would she do that? She loved Pico.
I don't know. She's never done anything like it.
에?
We, uh... I think we should see a professional.
프로페셔널?
<sighs> You heard the diagnostic. She could be in danger. We don't have much of a choice.
I know all that. But who the hell prescribes syringes for a child? Couldn't they just give us pills like everyone else? How can a child trust a parent that thrusts needles up their arms? This new doctor clearly doesn't know anything about parenting. I don't want their help anymore. She's only been worsening ever since we went to these doctors. Imaginary friends and all these weird behaviors. She doesn't even call me mom anymore! <laughs>
They're just trying to help. It's not their fault. Even before we sought their help, she had problems. She killed Pico, for fuck's sake! <sighs> Don't you remember?
아프다고? 루시가 악마의 씨였나? 그 friend라고 미친 친구라고 이야기했던 새끼가 악마인가? 왜 들어갔니?
어? 천장이 빨개.
What are you doing in there? Unlock the door, please. Lucy! Are you okay? Open the door now!
아, 너 오케이.
Lucy!
What's going on?
Lucy locked herself in there. She won't open!
와.
Lucy, open that door now.
아, 깜짝아.
Open that goddamn door now! Move!
아, 제발. 아! 와, 끝났다. 와. 와, 이 정도면 십만 원에 영혼 팔았다, 이거 지금.